안녕하세요. 오늘은 솔리의 모노스커트 팬츠 보여드릴게요. 여성스러운 실루엣의 치마 바지고요. 랩 형식 디자인으로 아주 간편하게 착용 가능하세요. 사이드 단추가 블링 블링해서 더욱 멋스럽고요. 앞에 이렇게 포인트 포켓이 있어서 귀엽게 연출할 수 있어요. 스판기가 이렇게 좋아서 착용하셨을 때 아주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뒤쪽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서 스커트 느낌도 살려줬어요. 색상으로는 핑크, 블랙 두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어요. 예쁘게 입으세요.